안녕하세요. 통생통사 강동완TV입니다. 북한의 김여정이 우리 한국을 위해서 아주 큰 일을 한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김여정 때문에 지금 평양이 발칵 뒤집혔을 것 같은데요. 김여정이 6번이나 걸쳐서 오물풍선을 보냈습니다. 지난 24일이죠. 통일부가 이 오물풍선의 내용물을 분석을 해서 발표를 했는데 이 한 장 한 장의 사진들을 보면서 김여정이 오물풍선에 무엇을 넣었을까, 그리고 왜 넣었을까를 분석을 해 보려고 합니다. 오물풍선의 내용물이 어떤 것인지 그동안 참 궁금했는데 통일부 아주 상세하게 이 사진들을 공개해줘서 저희가 확인할 수가 있게 되었네요. 자, 먼저 북한이 이번 오물풍선을 철저하게 아주 치밀하게 준비를 했다는 점을 알 수가 있는 대목입니다. 자, 먼저 사진에 보시면요, 종이가 있는데 이게 그냥 폐종이입니다. 아무런 정보가 들어있지 않은 그냥 흰 종이이거나 정말 사용할 수 없는 폐종이를 일정한 간격으로 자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사각형 모양으로 일정하게 가위질이 되어 있다는 것은 이번 오물풍선에 넣기 위해서 이걸 만들었다라는 것을 증명하고 있고, 그 옆에 보니까 자투리 천이 있죠. 그런데 이 천들이 그냥 옷을 직접 쓰레기로 자른 게 아니고 그 옆에 보면 재단한 흔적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재단을 하고 남은 정말 짜투리 천을 그 안에 채웠다라는 것인데요. 자, 여기까지는 뭐 북한이 치밀하게 준비한 것 같습니다. 김여정 아주 뭐 생각을 많이 하고 이 북한에 보내는 탈북민 단체를 너절한 쓰레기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그것을 겨냥해서 이렇게 오물 쓰레기를 넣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김여정이 의도한 바와 다르게 북한의 민낯 실상을 그대로 드러내는 내용물들이 이번에 다 공개가 되었네요. 자, 첫 번째부터 하나 보겠습니다. 먼저 페트병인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페트병에 뚜껑이 없습니다. 왜 없을까? 그리고 이 페트병이 대부분 다 찌그러져 있는 상태인 거죠. 북중 국경에서 촬영한 이 사진들을 보면 압록강에 떠내려오는 페트병을 줍고 있는 아이들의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페트병을 갖고 장마당에 가면 그나마 옥수수 한 줌 정도는 바꿀 수 있다고 증언들을 하죠. 그만큼 페트병은 북한에서 아주 유용한 용기로 사용이 됩니다. 우리 탈북민들의 증언들을 들어봐도요, 뭐 집에서 몰래 술을 담그거나 또는 뭔가를 담을 때 용기가 제대로 없으니까 이러한 페트병을 주로 재활용했다고 늘 이야기를 하는데, 이 페트병을 보낸 것은 그야말로 병뚜껑이 없는 것, 대부분 찌그러진 것, 그리고 더 중요한 것, 페트병의 라벨을 제거를 했습니다. 이것은 뭐 어떤 특정한 것을 보여주지 않기 위한 하나의 의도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렇게 치밀하게 준비를 했지만 그야말로 페트병조차도 북한 주민들에게는 아주 유용하기 때문에 그나마 사용할 수 없는, 정말 말 그대로 버려야만 하는 페트병만 지금 모아서 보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정말 저희가 충격을 받은 건데, 자, 이 양말 한번 보시죠. 통일부에서 공개한 사진들을 보면요, 이 양말 그냥 기워 신었다라고 표현하기도 어렵습니다. 저도 예전에 이 양말에 구멍이 나면 그걸 실로 직접 꿰매서 신어본 경험이 있습니다. 특히 발가락 같은데 이 구멍이 많이 났죠. 그런데 지금 이것은 발가락에 구멍이 난 정도가 아니고 이 바느질한 상태를 보니까 구멍이 난 부분에 또 다른 천으로 덧댄 겁니다. 덧댔는데 그 덧댄 부위가 또 떨어져서 다시 한번 덧댄 흔적들이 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양말을 신었을까 할 정도로 이 북한 주민들의 고단한 삶의 모습을 이 한 장의 사진이 그대로 담고 있다라는 거고요. 또 하나 이 장갑을 공개했는데요. 자, 여러분 겉으로 보이기에는 하얀색으로 보이지만 이 엄지손가락 부분 있죠. 여기가 빨간색 천입니다. 이게 장갑은 이렇게 끼도록 되어 있는데 앞부분과 뒷부분이 각각 다른 천으로 되어 있다는 거죠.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요. 이렇게 장갑을 만들어서 쓸 정도니까 얼마나 열악한 경제 실상을 또 확인해 볼 수 있는 대목입니까? 그리고 마스크, 지금 보시는 것처럼 헝겊으로 이거를 만들어서 썼으니까 코로나19에 과연 마스크가 제대로 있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대목이고요. 자, 그 다음에 더 놀라운 장면, 이 티셔츠입니다. 여러분들 이 티셔츠 지금 어떻게 보이십니까? 자세히 사진을 저희가 한번 확대를 해봤습니다. 팔 부위에 지금 실로 꿰맨 흔적이 있습니다. 양쪽 어깨 부위죠. 바로 이 부분인데 두 개의 천을 가지고 옷을 직접 수제로 만든 겁니다. 야, 이게 무슨 장인의 손길도 아니고요. 이걸 만들었는데, 자, 소매 부분 색깔이 다르죠. 역시 여기도 실로 꿰맨 흔적이 있습니다. 공장에서 옷을 만든 게 아니고 집에서 천 두 개를 잘라서 옷을 만들었는데 아동용 옷처럼 보입니다. 아이들 옷을 이렇게 만들어서 입혀야 되는 상태니까 얼마나 이 열악한 상황임을 확인해 볼 수 있는 대목입니까? 또 하나, 지금 여기 아이의 옷인데요. 이게 아마 동내의인 것 같습니다. 자, 무릎 부분 한번 보시겠습니까? 다 이게 떨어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무릎 부분 완전히 지금 닳아서 뭐 훼손이 됐고, 이 중간에 가랑이 부분도 완전히 지금 찢어진 것을 이 사진을 통해서 명백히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 북한 아이들이 이것을 이 옷 정말 마음이 짠해지는 대목이고요. 그리고 역시 이번에 통일부가 공개한 이 사진 속에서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바로 이 교시입니다. 위대한 영도자 김정일 대원수님이라고 밑에 써 있고 교시인데, 북한에서 교시라는 거는 그야말로 목숨처럼 지켜야 하는 부분입니다. 이거 어딘가에 김정일 대원수님 교시라고 해서 이게 붙여놨던 건데 그걸 지금 가위를 잘라서 여기에 들어간다라는 거죠. 이 폐종이나 뭐 여러 가지를 넣다 보니까 아마 그게 같이 잘려서 들어간 것 같은데 이게 실수로 들어갔는지 아니면 의도된 건지는 모르지만 만약에 이제 의도된 거라면 북한의 사상성이 얼마나 약화되고 있다라는 것을 명백히 알 수 있는 대목인데, 자, 통일부가 공개한 사진 몇 장만 보더라도 탈북민들이 보내는 이러한 대북전단에 대응해서 뭐 표현의 자유다라고까지 조롱하기도 했는데요. 자, 북한의 김여정, 김정은과 지금 엇박자를 내고 있는 것 아닌가. 아마 김여정 이 생각 심각하게 질책을 받아야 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아니, 대남 분야를 맡겨놨더니, 그리고 탈북민들의 대북 풍선 활동을 좀 자제시켜라 이런 지시를 내려놨더니, 아, 북한이 지금 이렇게 어렵습니다. 우리 인민들이 정말 너무나도 힘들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온 세계에 공식적으로 보여주는 아주 놀라운 역할을 했습니다. 김여정 너무너무 감사한 일이고요. 뭐 그 다음에 이 기생충까지 발견이 됐는데 당연히 여기에 인분을 넣었죠. 왜냐하면 북한에서는 걸음전투를 할 때 개인이 바쳐야 될 똥의 양이 있습니다. 심지어는 그 똥을 훔쳐갈까봐 화장실마다 이 자물쇠를 쳐넣는다라는 탈북민의 증언까지 있을 정도인데, 이 인분을 당연히 넣었으니까 이 인분은 기생충이 있을 수밖에 없죠. 북한의 보건의료의 열악한 실태, 또 걸음전투에 동원되는 북한 여성의 인권의 실태, 이 모든 부분들을 이번 오물풍선에 다 담아서 지금 보내줬다라는 거죠. 김여정 그런 점에서 보면 아주 의미 있는 일을 이번에 한 거다. 또 하나, 김여정이 이번에 마지막 3차 담화를 발표를 했는데 거기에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탈북민 쓰레기들은 자국민으로부터 비난을 받을 것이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탈북민들이 이렇게 이제 보냈으니까 이걸 반대하는 사람들이 남한 사회도 있지 않습니까? 우리 사회에도. 그래서 국민들로부터 이제 비난을 받을 것이다. 이 이야기인데 김여정이 놀랍게도 탈북민을 대한민국 국민으로 공식적으로 인정을 해준 대목입니다. 왜 그럴까? 자국민이라는 거는요, 말 그대로 이 단어를 풀면 자기의 국가입니다. 그러니까 이 탈북민을 향해서 자국민으로부터 비난을 받을 것이다. 즉 대한민국 국민이 자국민이라는 거니까 탈북민을 대한민국 국민으로 공식적으로 인정을 해줬다라는 겁니다. 야, 탈북자들을 북한이 조국을 배신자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번에 공식적으로 대한민국 국민임을 명확하게 김여정이 확인을 시켜주는 대목이네요. 바로 이러한 부분들이 김여정이 치밀하지 못하다라는 거고, 김정은과 엇박자를 낼 수밖에 없고 마치 천방지축처럼 날뛰면서 이 대남관계에 큰 소리를 치고 있는데 세상과 시대가 변화됐다라는 것을 김여정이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 지난 2020년 남북연락사무소를 폭파할 때만 하더라도 국회가 이 김여정 하명법이라고 해서 김여정의 단 말 한마디에 대북 전단 금지법까지 만들어서 마치 북한을 추종하는 듯한 모습들을 보여줬고 기고만장하게 남한까지 와서 그렇게 다녔던 김여정의 모습인데 시대가 바뀌었죠. 잘 인지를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전히 북한 주민들을 기생충이 내몰리는 그런 보건위생 상태에 놓여지게 만들어 놓고 양말 하나 제대로 신지 못하게 아이들 옷까지 하나 제대로 변변히 만들어내지 못하면서 자신의 권력 정권 유지를 위해서 오빠 옆에 기대서 그렇게 핵무기 미사일만 쏘아대는 그 김씨 정권을 규탄하지 않을 수가 없는 대목인데요.
참 이번에 김여정에게 감사하면서도 당신들의 죄가 결코 오래가지 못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꼭 전해주고 싶은데, 자, 김여정 그만 이제 오물풍선 보내고 정말 개혁개방의 길로 나와서 인민들을 어떻게 해야 살릴 수 있을지, 그리고 본인들이 정말 이렇게 큰 제약을 범하면서 독재 정권을 유지하고 있다라는 것을 좀 각성하고 자유의 길로 좀 나오면 좋겠다라는 말을 전하고 싶네요. 김여정, 김정은, 당신의 독재 권력은 절대 오래가지 못할 것이다. 북한 주민들의 힘이 지금 키워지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꼭 전해주고 싶네요.